하겠습니다. 배 빠지고 들어가고 들어가고 속도 5로 돌려주고, 해전은 일단 갤리 어느 정도 나올 때까지 최대한 기다렸다가 천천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베오그라드 오실? 자신 있나 이 새끼야. 예리체리 맛 좀 봐라 이 새끼야. 소금위기 스플라토 됐고, 공성 가고 제도. 오 나이스. 하나 치고 치고 레순신 간다. 신에게는 아직 28척의 갤리가 남아있습니다. 며칠 걸리냐? 20일. 오 빠른데. 포병까지만 올리면 무서울 듯. 7택까지만 찍으면 무서울 거 없을 듯. 신에게는 아직 소량의 갤리가 남아있습니다. 위등한 장군이라면, 아, 바크 그만 나포해. 런. <laughs> 도망차 됐고, 행정력 나이스. 그리고 군사 6tech 올라가겠습니다. 도매 손길. 아, 2짜리 반값 좋은가? 돈 없어요. 신에게는 아직 우리 배가 박살 나네요. 아이구야. 신에게는 아직 26척의 함대가 남아있습니다. 레순신 라마잔. 이 적은 함대로 레순신. 이게 나야. 이게 나니까 난 믿어 내 자신을. 하, 됐고요. 갤리 뽑으면 우리 바로 베네치아 가가지고 이제 그쵸, 베니스의 상인들이랑 인사 좀 하고 옵시다. 뭐야 이씨. 오스만의 귀족반군. 이씨 잠깐만요. 아니 뭐 억까 에반데? 그만하세요. 아니 뭐 귀족반군 졸라 많이 터지네. 위신 받을게요. 레순신 온.
다이스. 이게 레순신. 바크 나포하고 갤리 날라갔네요. 괜찮습니다. 이제 갤리 곧 있으면 나와요. 됐고 트레비소까지 가지고 배 없어도 우르반 머포 있어가지고 비빌만 합니다. 일단 너 딴 건 필요 없고 에게에서 손 떼세요. 아라곤, 아니 무슨 씨, 저거 조금 먹었다고 지랄나네 아주. 카라코뉴 정복? 뭔데? <laughs> 얘 땅을 확장하긴 했는데 얘가 왜 반갈죽이 돼 있냐? 아니 얘가 반으로 갈라졌는데요? 저건 영토를 먹은 것인가 아니 영토를 잃은 것인가 참 <laughs> 아이러니하네. 갤리 11척이면 충분합니다. 11척이면 충분히 베네치아 함대 조지고도 남습니다. 제독발로 피렌체 컷. 다음 배는 뭐다? 나포하면 된다. 그렇게 적었던 배가 30 몇 척이 되었습니다. 34척이 되었습니다. 7 됐고요. 다시 베네치아 가가지고 인사드리러 가도록 하고. 넌 뭐냐? 아이고 이거는 레순신이라도 이건 좀 <laughs> 이거는 아니 이거는 레순신도 못한다. 야 저걸 <laughs> 저거는 좀 심한데? 됐고 빵에 한번 해주고. 카스트로 어디냐? 아 여기 지역 점령인가? 점령 안 했는데 불구하고 점수 꽤 나왔네. 역시 짱르반 머포. 관사 공유? 에? 아, 제발 제발 군사력 100, 군사력 100. 나이스 씨. <laughs> 군사 6인데 굳이 군사력 받을 필요 없죠. 아 공성 개빡세네.
전문성. 아, 스플라토 털렸어. 지랄? 아, 지랄 났네. 아, 깜짝이야, 씨. 난 <laughs> 뭐 큰일 나는 줄 알았네. 됐고. 일단 여기 공성합시다. 아, 씨, 수도, 아, 돌겠네. 저걸 때릴 수도 있고, 때릴 수도 없고, 안 때릴 수도 없고. 아, 진짜, 씨. 눈치 없는 새끼 저거. 국가가 이렇게 전쟁을 하는데, 이 귀족 반군 새끼들 땅에 미쳐가지고. 매국노 새끼들 저거, 씨. 됐고. 열심히 공성해봐. 느그 수도 털린다. 됐고요. 아, 뭐야. 내 아들 344 643. 내 아들 여기 있네요. 오스만의 가문 통치자이자 술탄의 술탄, 칸 중의 칸, 로마의 카르사이며 콘스탄티노플, 아드리아노플, 부르사 세 도시의 황제신 메메트 2세 파티샤 황제 폐하께서는 위대한 인물을 널리 알려져 있으며 의심할 바 없는 지도자이십니다. 내 아들 여기 있네요. 술레이만. 아, 내 아들 진짜. 아니, 공성 꼬라지 보소요? 잠깐만요. 공성이 좀 많이 잘 안 되는데요. 일단 4점. 아다나의 빈민, 베네치아 20점. 느그 수도 맛있더라야. 제노바 탈퇴. 하, 드디어 나의 혐의가 무죄로 나왔네요. 진짜 참 오래 걸렸습니다. 레이지 무죄 됐고요. 390인데 올라가냐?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왜 이렇게 싸? 아! 억간데요 이거? 잠깐만요. 이거 씨. 무슨 억가야? 나 오스만이에요. 짱스만이 저런 거에 두려워하면 안 되지. 빈민? 왜 이렇게 빈민이 많아? <laughs> 아니 뭔데 왜 이렇게 빈민이 많아요? 됐고요. 여기 스플라토 빨리 공성하고 적당히 먹고 나옵시다.
여기까지 먹는 건 해반 것 같고, 요 정도까지만. 코르푸. 미쳐가지고. 레순신이에요. 나 레순신이에요? 어디에 나를 모함을 해? 레순신을 뭘로 하는 거야? 역사책 좀 보세요. 씨. 어디 감히. 빵에 날려주고 스플라터 털렸고요. 봉쇄 한번 해줍시다. 아, 이 맛에 할렘제도 하는데 참 아쉽다. 동방정교 가면 이거 못 쓰는 거잖아. 언제 나오냐? 코소보? 우리 밥줄 털어갔네 저 새끼. 잠깐만요. <laughs> 우리 밥줄 공성당했는데요? 잘했다 내 새끼. 그래가지고 언제 공성하겠냐 애송아. 레순신! 믿습니까? 우린 이깁니다. 아테네 가지고 뭐 열심히 해보세요. 됐고 배. 그놈의 세수를 높여라. 굳이 이제 더 이상 안 싸우겠습니다. 인력이 없어요. <laughs> 인력이 없어요. 빨리 공성하세요. 인력이 많이 없어요. 2단계 오스만? <laughs> 아니 인력이 좀 많이 없는데요? 6. 나이스. 입금 감사. 57%. 굳이 안 싸우겠습니다. 굳이 여기서 피를 흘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이건 빨리 공성하고 런합시다. 50점 됐고요. 어허, 이 버르장머리 없는 새끼. 달라고 하면 줘야지.
이 정도 먹고 나와야 되는데? 이 정도 먹고 나오는 게 맞는데. 50점. 뭐 피렌체라도 갔다 와야 되나? 봉쇄해줘 한번? 에? 뭐야 이 새끼. 아니, 아, 이 새끼 또 무슨 씨 억까 중에 또 억까 또 씨 억까 엔진 졸라 돌아가요 진짜. 아니 뭐 크림까지 가야 내가 귀찮게 씨. 아, 카잔 노가 야 씨 하즈기라 있는 죽음의 어린 크림 강국은 역동적인 건국자 없이 처음으로 자립해왔 야만합니다. 둘델벨레디스는 간신히 크림 강국 왕좌 확보했지만 아니 뭐 크림칸까지 우리 가야 돼 진짜? 에반데? 너 몇 테크야? 4테크? 발로아? 미쳤구만 너 씨. 공성 안 됐지? 뭐야 이 군대 왜 이렇게 많아? 근데 왜 이렇게 많아요? 아니 근데 졸라 많은데요? 권리의 문제, 비쇼키 양도. 뒤지세요? 사람이 좋게 말하면 들어야지. 내가 듣질 않아요. 에게해 확보. 진짜 그 크림 저 마진도 안 나오는데 저거 싸워봤자. 정교회 개종. 아, 갈 수 있네요. 오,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고맙다, 이슬람아. 너 덕분에 꿀 빨긴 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스만 정교회 가도록 하겠습니다. 할렘 제도가 날아가고 이제 동방정교회가 오스만 튀르크의 국교가 되었습니다.
정당하지 않은 요구, 종속국 수입. 정당하지 않은 요구? 아, 둘 다 메리트 없는데. 뭐 정당하지 않은 요구 기껏 해봤자 그거잖아. 우리 어차피 대우수비도 찍을 거라서 필요 없긴 해요. 됐고요. 동방정교회는 전통은 그리스의 의례에 그 뿌리를 두고 있으며 그들이 자신의 가톨릭보다 기독교 권위의 원형에 더 가깝다고 여깁니다. 동방정교회는 교황의 권위를 거부하고 대신 대주교들이 주도하는 여러 교회로 나눠져 있습니다. 게임 중에 동유럽의 많은 부분의 동방정교회를 믿습니다. 이거 날라가가지고 그 직할지 받았습니다. 개꿀. <laughs> 그 뭐냐, 딥미 날라가가지고 딥미 갖고 있는 직할지를 저희가 그 국토로 받아들였네요. 개꿀입니다. 됐고. 아, 근데 코소보 자치도 개짜증나네, 씨. 그리고 이제 왈라키아 정복. 아, 그만 좀. 아, 이슬람이랑 로도스랑 구복기사단은 같이 약탈하겠네. 아, 짜증나, 씨. 아, 이제 구복기사단이랑 그 뭐냐, 쌍으로 약탈하겠네. 미치겠네. 논란 있는 계승, FA 마켓, 아라곤, 숟가락적. 됐고요. 좀 나가라, 야. 이제 다들 나가기 시작했다, 얘들아. 아니 왜 예리치, 맞다, 레이지야. 너 왜 <laughs> 갈 때 예니체리 뽑고 갔어야지. 극한의 손에. 아유, 어쩔 수 없죠. <laughs> 예니체리, 우리 사회 예니체리 부대의 중요성은 증가하고 우리는 슈퍼 백다시 기사단의 영향력이 역시 증가하는 걸 봐왔습니다. 매우 비정통적이며 시아파와 유사한 백티시 기사단은 15세기 이후 예니체리와 가까운 관계 유지하고, 아, 예니체리 뽑지 못하네요. 그 대신에 일단 받을 거 싹 다 받아줍시다. 대중에 임명할 거 다 해주고, 임명 해줄 거 해주고, 자치도 내립시다. 동방 정교회 오스만 튀르크 코 박아주고요. 이제 걔만 빼면 깔끔해질 듯. 누구냐? 무역수입 얼마 벌리죠? 10두캇. 그다지 수입의 차이는 없고요. 68년, 68년 군사훈련이나 꾸준히 시켜놓도록 하겠습니다. 제독이 선박 무역력까지 박혀있거든요. 우리의 항구 보호해주고, 그 다음에 반동노무 새끼들 잡으러 가고, 그거 올라가지나? 올라가지지 그거. 올라가지네요. 쉬, 다행이다. 인력 좀 펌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오길리긴 해야 되는데 어디냐? 이거 군주 수명 올려주는 저거 받긴 해야 되는데 아쉽다, 아쉬워. 의회 의제 레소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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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소보? 아, 레소보. 예. 제노바 동맹 누구냐? 오스만, 아니 뭐더라? 인력 퀘스트는 어림도 없을 것 같고. 하, 크림을, 와, 진짜 싫다. 이게 무슨 68년 아나톨리아 먹고 발칸반도까지 어느 정도 밀긴 했는데 참 역겹네요. 참 역겹다 진짜. 크림 칸국 진짜 이거 하나 처먹겠다고 해야 되나 우리가? 졸라 맛없는데 심지어 맛도 없는 크림 칸국 진짜. 그리고 맞다, 이거 가기 전에 이거 받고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딨냐? 권위 올려주는 거 받도록 하고, 네, 일단 오늘 유로파 유니버셜리스 IV 동방정교회 오스만 투르크 일단 오늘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고, 다음번에 이제 그 아나톨리아 쪽도 열심히 개종한 다음에 그리고 크림 속화시키고 그 다음에 제노바 밀어내고 키프로스도 축출하고 그 다음에 시리아 좀 키우도록 하겠습니다.